이런 거는 지금 위에 시멘트예요, 저거는?
아닙니다. 이게 단열재인데 이게 왜 설치가 돼 있냐면은 이 위층에서 난방 배관이 바닥에서 난방이 되잖아요. 근데 그 열기가 아래층으로 내려오면 안 되고 뜨거운 공기를 위로 가고 이제 차가운 공기 아래로 내려오겠지만 아래층에서 이제 온도차로 인해서 결로가 생기지 말라고 단열재를 대놓고 위에 이제 슬라브를 이제 설치한 거거든요.
네네.
슬라브를 설치하고 그 위에 난방 배관을 설치해서 이제 저희 흔히 말하는 방통이라는 구간을 이제 타설을 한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거를 슬라브를 쳐놓고 단열재를 붙이려 그러면 일이 두 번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저희가 슬라브를 치기 전에 단열재를 깔아놓고 콘크리트를 부은 거죠.
음.
그러니까 요 틈으로 이렇게 다 내려온 거예요.
아, 그래서 콘크리트가 붙어 있는 거구나.
예. 그래서 연화조 중에서도 테두리 보가 있는 구조가 있고 테두리에 이제 보가 없는 구조가 있어요. 테두리에 철근 콘크리트가 요만큼이라도 내려와 있는 구조가 있는 반면에 조적으로 다 쌓아놓고 진짜 슬라브는 전체 다 슬라브만 쳐놓은 조적 슬라브, 조적 슬라브 이렇게 해놓은 건물인데 여기가 그런 케이스거든요.